안녕하십니까. 시드니에서 어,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은 어, 여름 같은 날씨입니다. 이십칠 도. 아, 밖에 나가보니까 오래간만에 하늘도 맑고 또 무덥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현재 시드니 시간은 여덟 시 오십이 분, 한국과 두 시간 차이가 나죠. 아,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봤습니다마는 음, 우리 경인신학교의 낯익은 얼굴, 얼굴들이 목사 안수를 받는 장면을 보고 어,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아주 기쁜 마음으로 은혜롭게 잘 시청을 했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사역과 또 학업 위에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날마다 귀한 열매를 맺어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렇게 영상 강의를 통해서 이번 학기에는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인문학, 뭐 거창합니다만은 아무튼 뭐 철학이나 또는 심리학이나 인문학에 관계된 이런 그, 어, 목회에 도움이 되는 서적들을 어, 읽고 그리고 거기서 감동이 되고 또 목회 적용하고 실생활에 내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을 요약해서 어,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좀 여러분들이 좀 도움이 되었으면 어, 하는 바람이 간절합니다. 예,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어, 여러분에게 제가 읽은 책 가운데 Black Like Me라고 하는 책, 어, 요거의 한국 제목은 흑인이 된 백인 이야기. 여러분 제목을 들어보니까 대충 주제가 뭔지 이해가 되시죠? 예, 맞습니다. 아, 이 사회에 만연해 있는 차별, 그리고 편견, 더 나아가서는 억압에 관한 문제를 백인인 그리, 그리핀이라고 하는 저자가 아, 흑인이 되어서 그 흑인이 받는, 미국 사회에서 흑인이 받는 어마무시한 차별과 편견을 어, 세상에 고발한 사건입니다. 어, 그래서 어, 백인인 자기 자신이 흑인이 되는 과정을 적나라하게 일기 형식으로 써서, 그리고 그 과정이 얼마나 무섭고 또 고통스럽고 위험한 것인지를 자기 감정을 아주 어, 진솔하게 표현한 책입니다.
요 흑인이 된 백인, 백인 이야기를 읽으면서 어, 저는 어, 우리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어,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때 우리 주님은 정말 얼마나 어, 두렵고 무섭고 또 힘드셨을까. 오죽하시면 여러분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시고 땀방울이 변하여 어, 핏방울이 될, 될 정도로 그렇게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그 사랑이 에, 그 예수님께서 겪으셨던 그 아픔을 저는 이 책을 통해서 고스란히 느끼고 더 많이 깨닫고, 그러면서 정말 차별과 편견은 사람을 무시하는 정도가 아니라 한 영혼을 정말 송두리째 죽이는 죄라고 하는 사실을 깊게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읽고 첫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책을 쓴 사람은 백인입니다. 텍사스 출신의 백인 존 하워드 그리핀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음, 사회적으로 흑인에 대한 편견과 차별이 어마무시했던 시절이죠. 그리핀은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자유가 풍부한 이 미국 땅에 피부 색깔이 틀린다고 하는 이유 때문에 흑인이 받아야 되는 편견과 차별, 무시당함, 이런 것들을 보고 그가 흑인이 되기로 결심을 합니다. 흑인이 되지 않고서는 흑인의 아픔과 고통을 말로는 나눌 수 있어도 정말 더 생생하게, 리얼하게 그들의 고통과 아픔과 두려움을 깨달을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철저하게 준비한 상태에서 흑, 백인이었던 그리핀은 흑인이 되어버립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부분에 전문가 의사들을 만나고 그리고 그들에게 내복약을 받고 그리고 눈은, 눈을 가리운 채 선텐을 통해서 자신의 피부를 태우는 일을 삼 개월가량 진행해 나갑니다. 그리고 나서 어, 그가 십일월 칠일에 자기가 변신, 흑인하고 거의 똑같이 변신한 어, 그날의 어, 일기 내용에 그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완벽한 변신이었다. 하지만 나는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다. 나는 그저 백인으로서 흑인 분장을 하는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내 생각은 완전히 틀렸다. 거울을 통해 비친 나의 모습은 도무지 알지 못하는 낯선 사람의 내 육체가 갇혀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나는 존재의 비밀을 건드렸고 그러므로 내 존재감을 잃어버렸다. 이 사실 앞에서 내 자신이 황폐해졌다. 여러분, 그 그린, 그리핀이라고 하는 사람이 사명감을 가지고 백인이 흑인이 되었지만 결국 거의 흑인이 된 자기의 모습을 거울을 통해서 살펴봤을 때 이 사람은 거의 황폐되었다라고 하는 말 자체는 자기의 인생 자체가 그 산산조각이 났다라고 하는 말이죠. 여러분, 이런 그 표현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인카네이션 하셨을 때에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좀 여러분들이 느끼시고 또 깨닫고 공감을 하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가 머리를 하얗게 한다고 또는 뭐 염색을 하고 다닌다고 어, 동양인이 에, 백인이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또 얼굴에 구대약을 바르고 다닌다고 어, 황색인종이 흑인이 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피부 색깔은 운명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존 하워드 그리핀은 백인의 운명을 흑인의 운명으로 바꾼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분을 거룩하신 하나님의 신분을 죄 많은 죄인의 신분으로 우리 주님이 바꾸셨다는 것이죠. 이렇게 어, 인문학에 관계된 책을 보면서 어, 여러분 제가 느-, 어, 매번 느끼는 거지만은 우리의 그 신앙의 뿌리를 좀 더 풍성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그 내용들을 우리가 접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 그 절망에 이르는 어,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하는 키에르케고아의 책도 어, 읽고 있습니다만은 어, 아주 멋진 얘기 하더라고요. 절망의 반대말은 희망이 아니라 믿음이다. 이제 뭐 물론 키에르케고아가 왜 그렇게 얘기했는지를 이제 나중에 그 절망, 죽음에 이르는 병에서 설명합니다. 아, 시간이 되는 대로 제가 아, 아, 후속편으로 키에르케고아의 그 신앙과 철학을 좀 아, 여러분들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 만남이라고 하는 주제에 관해서 어, 심리학 차원과 어, 기독교적인 차원에서 어, 이 키에르케고아만큼 깊이 있게 성경을 해석해 준 사람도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 어, 무진장 많은 그 도움을 얻게 됩니다. 어, 그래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런 시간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 심리학자 고든 올포드는 어, 그것은 편견이라고 하는 책에서 낯설다 이런 것은 두려움의 본능이지만 차별은 본능이 아니다라고 외칩니다. 어, 보통 어린아이들이 낯선 곳에 가면 또는 낯선 사람을 만나게 되면 부모 뒤에 숨든지 아니면 또 우는 아이도 있을 것입니다. 어, 그러면서 이 올포드는 차별을, 우리 사회에서 차별을 없앨 수 있는 건 분리를 시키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친밀한 접촉, 만남, 이 대인관계를 통해서 차별을 완화시킬 수 있다라고 합니다. 백인으로서 높은 위치에서 흑인을 내려다보는 접촉이 아니라 같은 위치에서 인격 대 인격으로 마주보고 바라보는 이런 그 사귐이 또 만남이 우리 사회 안에 퍼져 있는 잘못된 편견과 차별과 억압을 치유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비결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끝으로 여러분, 우리 기독교 안에 있는 차별, 이건 굉장히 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레위기 이십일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어, 같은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할지라도 고자, 신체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이 금지되었고, 그리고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는 것도 금지되었습니다. 문둥병 같은 것들이 이제 그런 부류의 병이죠. 어, 엄밀하게 따지면 차별이죠. 편견이죠. 어, 여러분 그 밖에도 어, 우리 교회 안에서 또는 가정 안에서 또는 어, 이웃과 친구들 사이에서 우리 자신도 모르게 차별을 하거나 편견을 가지고 보는 경향들이 너무나도 심화되어 있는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나에게 오신 그 예수님의 그 크신 사랑 그리고 은혜를 저와 여러분이 깨닫고 또 받아들였다고 한다면 이제는 우리가 어, 교회로 돌아가서 또는 사회로 돌아가서 어, 차별과 편견을 어, 물리칠 수 있는, 그리고 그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들로 그들을 용납해주고 받아주는 그런 일에 쓰임받는 성도들이 되어서 이 땅에 평안을 전하는 사도들이 되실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